어, 산이 다 보여.
안경을 벗어야 잘 보이는데요.
어, 안경을 벗어도 괜찮아. 안경을 벗으면은 이렇게 떼서 보면 돼.
안경을 벗어야 잘 보이는데. 어? 왜 삐졌어?
봐봐 다시.
응, 신발 손 풀렸어.
아니 저 오빠 있는 게 왜?
아, 잠깐만 모자 때문에 안 보여.
나무가 되게 이뻐 보인다.
말 타고 싶다고?
아,
이따가
저 배를 먼저 보여줘.
아빠 안 보여.
자, 새를 볼 때는 어, 첫 번째 새 소리가 소리로 새가 어딘지를 알고 그다음에 눈으로 보 눈이 눈으로 새가 어딘지 확인한 다음에 그 눈은 그 새를 보고 있으면서 쌍안경을 갖다 대면 돼요.
어, 새소리.
그렇게 보는 거예요. 어, 아까 새 소리 났는데. 아, 눈으로 본 다음에 확인 어디에 있는지 확인한 다음에 눈은 그 새를 보면서 이렇게 갖다 대는 거예요.
아빠 비켜.
새가 저기 있다.
구현모 있어 저기.
어딨죠?
이따가 이따가 지금은 그거 할 시간.
그럼 이렇게 갖다 대는 거예요. 그래야지 이제 예, 어디 있는지 알아요.
이거 끝.
이걸 안 멀미 증상이 생겨요. 그리고 이것은 8 곱하기 32라고 되어 있죠? 여기 보면은 8배로 보이는 거예요. 8배로. 그래서 한 1000m에 있는 것들이 한 600, 500m, 600m 정도로 보이는 거고 이것은 20배예요. 20배. 이것은 1000m에 있는 것이 한 100m 정도로 가깝게 보이는 거예요. 20배, 60, 40배, 80배 이렇게 배율이. 그래서 이건 비싸요. 이건 8만 원, 이것은 250만 원.